그래가지고
찾을 수가 없어.
機械生命体が。
뭐야?
갑자기 바로 또. 나인에스 바뀌었다.
警告。 過度の戦闘行為は機 体への負荷が大きい。
뭔가 이제 거의 다 끝에 오는 건가?
黙ってろ。
拒否。
경고했어.
本支援ユニットはヨルハ機体 9S 随行機体対象ヨルハ機体の状態を危惧する権利を有する。
勝手にしろ。
뭐라는지 잘 못 들었어. 어쨌든 얘 대항하기 위한 유닛이라는 것 같은데?
9S에?
그래서 얘는 지금 완전 삐뚤어져서 포트의 말이나 아니면은 그런 걸 완전 듣기 싫어하고 있어 지금.
맞아요. 그냥 다 푸시기 싶어가지고.
그리고 여기 있으면 사실 소리도 더 안 들려가지고 지금.
맞아. 유후! 빨리 다 없애. 나에겐 짱짱 해킹이 있으니까. Good.
어우, 쏟아진다.
아우, 귀찮은 놈들.
뭔가 느낌상 끝이 다 와가는 것 같아.
이제 더 이상 이제 그 분기 안 나올 것 같아요. 둘이 만날 거니까.
뭔가 이뤄질 것 같아 여기서. 내 생각에 의문점을 많이 남기고 끝날 것 같아 이 게임 자체가.
그러니까.
여기서 완결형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드네요. 게임 자체가. 그치?
뭔가 떡밥을 남기고 끝날 것 같아. 깔끔하게 속 시원하게 다 알려주는 듯. 원래 이런 게임이 속 시원하게 안 알려줘. 이런 타입의 스토리는. <laughs>
그러다 이제 제작 중단되고 사람들은 도대체 어떻게 된 걸까 이러고,
갑자기 안 만들고 이제.
DLC가 나온다네요. 역시. 내 생각엔 DLC를 다 보더라도 아, 뭔 내용이지? 약간 이럴 게 분명해.
맞아. 더 난해해질 수도 있어. 그걸 보면은.
이런 게임들의 특징이야.
맞아.
있어 보이는 게임들.
뭔가 후속편을 봤는데 더 헷갈려지는.
에반게리온 같은 느낌의 게임들.
맞아. 에바 그런 느낌이죠.
뭐야 이거 왜 이래? <laughs> 약간.
심판의 의무를 엔드 오브 에바를 보면 더 혼란스러워져.
맞아. <laughs> 뭔 일이지?
그게
그나마 엔드 오브 에바가 제일 엔딩같이 나긴 했어.
뭐 끝은 끝이야.
다 파괴되고.
어,
어떻게 되든 쟤네는 죽겠구나 <laughs> 싶게 끝나긴 해.
맞아.
어렸을 때는 그런 게 좋았는데 요즘은 그런 게 싫더라고. 그냥 딱 맺고 끊는 게 편하더라. 속 편하더라.
뭔가 좀 질질 꼬는 건 좀 귀찮아, 이제.
이제는 나이가 들어가지고
아니, 복잡해도 상관없으니까 그냥 마무리해서 좀 깔끔하게 풀었으면 좋겠어.
의도를 확실하게 말해줬으면 좋겠어.
어, 쓸데없이 떡밥만 뿌려놓고 끝내지 말고. 그 떡밥을 깔끔하게 <laughs> 잘
음. 아, 근데 많이 오긴 많이 왔네요. 진짜 오늘 내일이겠는데, 이거?
그러니까.
어,
잘하면 오늘 깰 수도 있을 것 같고, 오늘 못 깨도 내일 아마 금방 깨지 않을까.
어, 그러니까. 초반에 빨리 팍 하고 깨겠는데? 그럼 역시 울티메이트 치킨 앤 홀스 해야 되나?
어, 빨리 끝나면은, 후후.
어, 나 중독됐어, 그거에. 존나 재밌더라, 그거.
아, 치킨홀스.
어. 아, 10,000원의 가치는 충분히 하는 것 같아, 진짜.
아, 후후.
마리오 메이커 같은 게임도 누군가 만들어서 다른 사람의 맵에 들어갈 수 있지만 바로 즉석즉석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서, 좀 그런 점이 달라서 그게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
그렇지.
만들어서 주는 모드도 또 있고, 즉석으로 만드는 모드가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마리오도 그런 모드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.
즉석으로 해서 파티플로.
어. 파티풀로 해가지고 아이템 랜덤하게 떨어지고 그냥 즉석으로 딱딱 만들어가지고 하게. 어느 정도 구간이나 범위 주고.
아이고.
마리오 메이커는 기믹이 더 많으니까 더 재밌겠죠.
후후.
근데 뭐지? 울티메이트 치킨 홀스도 되게 별의별 짓 다 할 수 있긴 있더라고요. 이동형 같은 데다 꿀 바른 다음에 두 개 합칠 수도 있어. 블럭 같은 거.
오,
그 회전 블럭 회전하는 뭐 이상한 것도 만들 수도 있고, 블랙홀 하면은 또 중력에 끌려가는 게 있거든. 그런 걸로 해서 화살이나 이런 거 방향을 바꾸더라고요.
오, 기믹이 많네.
포탈이랑 이런 걸로.
다 잡았나?
아직 남았으니까 한 개? 한 개 남았네.
아이, 귀찮게 나오네. 해킹을 없애주지.
그래. 이 녀석에게 해킹이 있어.
만능 해킹. 짱짱맨. 나,
얘 꼭대기로 올라가면 걔로 딱 바뀌겠다.
아, 느낌상 그럴 것 같아.
그리고 우리는 엔딩을 보고 멘붕할 것이 난 분명하다고 생각해. 이게 뭐야! 막 이러면서.
뭐야?
위로 올라가야 되나? 올라가는 게 아니네. 애들이 알아서 오네요. 무한단물 해킹맨. 진주인공이야, 솔직히. 안 그래?
얘가 약간 스토리 중심이야, 9S가 지금.
2B는 뭐,
어. 얘는 그냥 스토리를 위한 장치, <laughs> 장치 정도?
처음엔 걔가 주인공인 줄 알았는데 주인공이 아니야, 걘.
어, 어, 맞아. 2B가 주인공이 아니야.
2B는 그냥 처음에 나오는 오프닝 스토리밖에 없는 것 같아.
어,
스포한다고? 스포가 아니라 지금까지 보면 다 안 나오잖아, 2B가.
맞아. 아, 귀찮게 위에 있네, 저거. 아이,
아니, 방송 스포 엔딩 보면 허무할 거라고. 아무리 봐도 허무할 것 같아. 이런 게임의 특징이야, 이건. 그치?
이런 스토리의 특징. <laughs>
많은 게임을 하다 보면 알게 된다고. 이렇게 비밀이 많은 게임들은 허무해져, 나중에.
맞아요. 진짜 별게 없다든지 아니면은 뭔가 엔딩 뭔가 안 알려주고 그냥 갑자기 뚝 하고 끝나가지고.
안 알려줘. 혼자 상상해봐. 약간 이런 느낌으로 끝난단 말이야, 이런 게임들은.
어, 맞아. 아, 몰라가지고 더 귀찮네, 진짜.
특히 오픈 월드 게임들이 약간 그런 면이 있어. 어쩔 수 없는 부분이지만 끝나도 끝난 게 아니라. 이거는 뭐 엔딩이 있는 게임, 완전 엔딩이 있는 게임이라 그렇진 않겠지만.
근데 젤다는 진짜 궁금하다.
젤다? 빨리 해보고 싶네요.
네.
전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.
내일 모레쯤 아마 할 건데 내일은 못하고 아직 기계가 안 와가지고 젤다는 왔는데 기계가 안 와서 내일 모레쯤 하게 되니까요. 스위치에 또 관심이 있거나 닌텐도 게임에 관심이 있거나 또 그런 RPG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때도 와주세요.
네. 요즘 젤다가 핫하죠, 요즘.
네, 젤다 핫하죠.
정신나간 평점을 받아가지고 유명하더라고, 우리나라에서도. 정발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.
아, 왜 유명한 거야? <laughs> 짜증나게.
평점 때문에 난리가 났어. 갑시다.
어쨌든 전작 기계에서도 돌아가니까 전작 기계용이 있어서 그걸로 하시는 분들도 많고.
맞아. 우후. 궁금하네요, 저도. 워낙 너무 평이 좋아가지고 너무 궁금해.
와, 이야기만 들으면 겁나 재밌을 것 같은데.
방송 특성상 뭔가 원래 의도한 바대로 플레이를 못할 것 같긴 한데 의도한 대로 하면 솔직히 엔딩 볼 수가 없는데.
그렇지.
<laughs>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싹 돌아다녀야 돼서.
<laughs> 싸돌아다니고 있겠지.
퀘스트 안 깨고.
우리는 그냥 그 주민이 되겠지.
맞아.
그 세계의 주민이 될 거야.
그냥 그 하이랄 왕국이랑 돌아다니겠지.
아, 난 그런 게임 너무 좋은데. 그냥 목적 없이 그냥 노는 거.
그니까 여기저기 그냥 펼쳐주고 그냥 알아서 놀라고.
기웃거리면서.
물론 퀘스트 정도는 당연히 뭐 있겠지만은 자기 하고 싶으면 하고 안 하고 싶으면 안 하고.
그러니까. 도적단 소탕 막 이런 거.
퀘스트도 그 게임 자체가 퀘스트를 안 깨도 엔딩 볼 수 있다니까. 오호?
モデル210。オ
모델.
어? 오퍼레이터?
ペレーターさん。
그러네. 오페레이터 씨? 아, 하여튼 여기 친한 애들 꼭 죽이게 만든다니까.
そんなオペレーターモデルがどうして。
그런.
確 認。
오페레이터 모델이 어째서.
オペレーター210、先の降下作戦時に本人の希望により B 型に装備転換 21B として戦線に投入され、
아, 네!
아, 오페레이터 모델인데 뭐지? 그 침입할 때 자기가 지원해서 B모델로 바꿨대.
아, 진짜?
자기 자신을. 그래서 그렇구나. 그런. 진짜 이쁘네. 왜냐면은 <laughs> 9S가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. 얼굴도 이쁘다고. 그치?
맞아. 그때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라 그랬어.
어.
진짜 이쁘네. 이 형태로 개조하고 내려왔구나. 그래서 이렇게 된 거구나. 그래서 B 형태라서 저렇게 옷도 저거 입고 있는 거구나.
어, 그런가 보네.
원래 9S도 저 옷 안 입고 그냥 2B만 입고 있었거든요. 전투형들만.
오.
오, 한 마리만 잡으면 되는데. 됐다. Good.
아, 뭐야, 아직도 안 끝났어?
아, 진짜 해킹왕이다. 뭐 뚫리질 않아. 아, 설마 이것도 2A가 죽이는 거 아니겠지?
아, 쟤를?
그냥 독박 치는 거 아니겠지? 저기 구슬 나왔다.
아, 구슬이 무지하게 많구나.
구슬이 계속 나오고 있어!
어, 무지하게 많네. 한두 개가 아니었어.
오, good.
아우.
피 찔끔 남았다!
오케이, 한 방, 라스트 한 방.
오, good.
와. 오케이, good.
아, 나름 되게 매력적이신 오퍼레이터였는데.
그러니까.
2B 오퍼레이터보다 훨씬 더 마음에 들었었는데.
이제야 보스전이구만. 안 돼!
오, 아!
아!
아, 왠지 이후 얘네들도 뭐지? A2에 있는 기억처럼 자기가 선택한 거라고 할 것 같은데.
그러니까.
삶의 의미를 오페레이터 씨 자신한테 의미를 가르쳐줘서 감사하다고 막 이러면서. 진짜 2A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거고 진짜 알려준 게 너무 없다 이 게임.
후에 과거에 대해 오!
아, 그건 DLC다 내가 봤을 때.
과거 DLC 가능성이 충분하네요.
아, 여기 이게 이래서 안 좋아.
해킹을 하면은 대사가 잘려.
대사가 없어. 안 나와.
この環境のない。
아, 뭐야. 막 뭐지? 작전과 관련된 이야기는 하지 말아주세요. 이런 걸. 하이는 한 번으로 괜찮습니다. 옛날에 자기가 했던 말을 계속 읊고 있어.
안 돼!
게임에는 안 나오지만 설정상 요루하 부대에 안 들어. 그거는 게임에서도 말해.
맞아요.
무슨 부대에서 구원 요청한다고 하고 3회차 시작하면은 그것도 나오고 최고의 부대가 요루하 부대야.
오케이. 세 번만 더 하면 된다.
확실히 이건 3회차가 진짜 게임이다 싶은 생각이 드네요.
3회차부터가 스토리가 이제 진짜 시작되는 거네.
1, 2회차 진짜 완전 프롤로그네. 가족 막 이런 얘기하고 있어. 슬픈 얘기하고 있어.
라스트 한 방!
날 죽여달래.
마지막.
아, 이거 내가 봤을 때 얘 우유부단하고 못 죽이고 우유부단할 때.
맞아, A2가 죽이는 거 아니야, 지금?
아, 이거 A2가 죽일 것 같은데 이거. A2는 이미 이런 일을 겪어서.
그러니까.
A2。
A2.
優しい人に、
상냥한 사람에게.
優しい人になってほしいと 2B は言っていたぞ。
상냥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2B가 이야기했어.
お前が
이 녀석이.
お前が 2B の言葉を語るな。
2B의 이름을 거론하지 마. 또 떨어졌네.
아, 진짜
<laughs> 쟤는
떨어지는 게 일이요.
얘랑만 만나면 떨어져.
어,
報告。ヨルハ機体 9S は現在も生存。
나인에스는 생존해 있대요.
部隊を裏切った A2 が 9S の状態について確認する理由が存在し。
온,
うるさい。
아, 걔에 대해서 물어보는 이유가 없대. 얘도 나쁜 애는 아니야.
맞아. 단지 얘도 힘든 일을 겪었기 때문에.
그렇지. 평평. 얘들도 애기들인가 보네.
안 돼!
이 양동이. 이짱이짱하는 게 저거구나.
어, 그러네.
설마 저게 형이야? 살려냈어? 그럼?
살려낸 건가, 진짜?
얘 비슷해. 팔 없잖아.
어,
팔 없고 머리만 있고.
그러네.
살려냈네. 근데 정작 형은 말을 안 해.
그러니까.
그냥 기계 병기가 되어 있어. 그치?
어, 저 어렵진 않다.
어차피 녹슬어 있었던 기계일 뿐인데 뭐. 레벨 60 높긴 하네.
레벨 높아. 패턴이 단순해가지고. 안 돼!
오.
아우야! 오! 오케이.
형, 형, 형. 뭐야? 부시나? 이야. 포토 42로부터 153에게. 코치라 포토 153 도우시다. 어떻게 됐어? このプロトコルは会話をするためのインターフェース. 아, 이거는 그냥 이야기하기 위한 저거래.
어, 어,
인터페이스래. 이것도 쓸데없는 이야기일 것 같긴 한데 자막으로 해드릴게요.
꽤 긴데?
오, 부자연스러운 에러가 일어났대.
부자연스러운 에러? 투비.
타이스를 회화 불능이라고?
네가 넘기는 거야? 그냥 넘어가는 거야?
어, 아니야, 내가 넘기고 있어, 지금. 어, 겁나 기네.
오, 엄청 기네요.
어우, 내용이,
나 그냥 별 내용 아닐 줄 알았는데 이건 자막으로 해드릴게요.
무지하게 길어.
어차피 전 내용도 못 봐가지고.
음,
짧을 줄 알았는데 겁나 기네요.
ボデ ィユニットチェック完了。メモリーユニットチェック完了。 メンテナンスモード終了。
Memory unit, body unit, maintenance 끝났음.
ヨルハ機体9S 起動。
9S 기동.
おはようございます。 9S。
안녕하세요, 9S.
僕は
나는
敵大型ユニット内部での戦闘時にユニット構造物が崩落。落下したヨルハ機体 9S はダメージを受けたため、緊急サスペンドモードに移行。墜落地点付近は危険と判断し、現時点まで搬送。現段階で全てのチェック及び再起動を完了。
오호.
オペレーターさん。
遭遇したモデル210は死亡。ブラックボックス信号も停止。
뭐지? 그 아래에서부터의 그 오가타 유닛이
現状報告。
塔にアクセスするための認証キーを入手。
오호. 뭐지? 나와가지고 건조물이 무너져서 떨어졌는데 위험한으로 판단해서 여기로 옮겼대요.
規定数のアクセス 認証キーの入手を確認。塔の調査が可能な状態。
그리고 오퍼레이터 씨는 죽었대.
わかった。
그리고 어디에 접속할 수 있는 액세스 키를 얻었대.
방금 먹은 게 그거구만. 아까 발사대 쪽으로 가야 되네.
그러네. 아, 여기에 액세스 키를 얻은 건가 보다. 이 발사대 액세스 못 들어갔었잖아 원래.
어, 그럼. 어, 맞아. 이제 들어갈 수 있나 보네요.
그러네.
끝이 다가온다. 저게 들어갈 수 있는 거면 끝난 거지 뭐.
딱 봐도 거기가 마지막 결전지인데.
어,
아우.
거꾸로 돌아왔네. 에이.
차라리 저기 가서 타고 가는 게 더 낫지 않아?
아, 그럴까? 빠른 이동으로 갑시다.
빠른 이동이 더 빠를 것 같아. 빠른 이동하면 바로 앞일 것 같은데? 여기 근처에 하나 있지 않나?
안쪽으로 들어가야 돼.
아빠.
어쨌든 지금 뭐 양쪽 다 폭주구만. 안드로이드도 폭주고,
정상적인 게 없어 지금.
다 폭주야. 기계들도 폭주고. 외계인은 이런 걸 왜 만든 걸까?
그니까 이건가? 갑시다.
만들어 놓고는 죽었어 또 외계인들은.
맞아요.
인간들은 사라졌고. 아, 내 생각에 이게 외계인이 아니라 인간 자기들이 만든 거 아니야? 그 뭐지, 게슈탈트 그 프로젝트를 하려고.
그럴 수도 있겠다. 그럴 가능성도 있네요.